막스 베르스타펜이 오랜만에 포뮬러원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이번엔 세르히오 페레스를 향한 진심 어린 칭찬이었죠. 캐딜락 데뷔를 앞둔 그에게 경험이라는 무기가 큰 자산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맥라렌 내부에서는 아직도 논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노리스와 피아스트리, 시즌 후반부에 과연 어느 정도까지 전략적 자유를 보장받을 수 있을까요? 애스턴 마틴은 에이드리언 뉴이의 천재성을 믿고 이미 2026년을 준비하고 있고, 페라리는 또 한 번 몬자를 떠나며 맥라렌과 가깝다고 말했지만 트랙이 보여준 건 전혀 다른 현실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하이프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모든 출처는 영상 설명란에 정리해뒀습니다. 막스 베르스타펜, 그는 그리드에서 가장 솔직한 드라이버 중 한 명이죠. 하지만 전 teammate에 대해 말할 때는 과장을 잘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런 그가 세르히오 페레스의 캐딜락 이적에 대해 이렇게 말했어요. 매우 가치 있는 선택이다. 왜냐고요? 페레스가 가진 경험은 어떤 시뮬레이션이나 소프트웨어로도 대체할 수 없는 자산이라는 겁니다. 사우버, 맥라렌, 포스 인디아, 레이싱 포인트, 그리고 레드불까지. 엔진이 바뀌고 에어로 규정이 변하고 팀마다 철학이 달랐던 수많은 시대를 직접 겪었죠. 이런 축적된 경험은 캐딜락 같은 신생팀에게 바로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발언을 통해 캐딜락이 어떤 기준으로 드라이버를 선택했는지도 명확히 드러나죠. 발테리 보타스와 페레스. 두 사람 모두 팀의 기반을 다져본 경험이 있고 다양한 기술 철학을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속도 면에서는 가장 빠른 조합이 아닐 수도 있지만 리스크를 줄이고 초반 시행착오를 피하려는 전략으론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결국 신생팀에게 경험은 단순한 스펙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일지도 모릅니다. 한편 맥라렌의 상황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제는 어떻게 시작하느냐가 아니라 정상급 드라이버 둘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핵심 이슈죠. 헝가리 그랑프리 이후 팀은 이렇게 정했습니다. 노리스와 피아스트리에게 전략적 자유를 주기로 한 것, 즉 정해진 스크립트 없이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른 선택을 허용한다는 겁니다. 겉보기엔 공정해 보여요. 하지만 그만큼 충돌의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죠. 전략 하나 차이로 한쪽은 우승에 다가가고 다른 한쪽은 완전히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까요. 피아스트리 본인도 이 논리에 대해 직접 언급했어요. 뒤에 있는 드라이버는 잃을 게 적으니까 과감한 전략을 쓸 수 있다. 이건 이해하지만 그렇다고 팀 내부 대화가 단순해지는 건 아니죠. 실제로 일본 그랑프리에선 맥라렌이 더 과감하지 못했다라는 이유로 비판을 받았던 적도 있어요. 자, 그땐 베르스타펜을 이길 진짜 기회가 있었는데 자, 조심스러운 선택이 그 기회를 날려버렸죠. 이제 시즌은 점점 막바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전략적 자유라는 약속은 어느 순간 두 드라이버를 충돌 경로에 놓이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게 박스 선택 하나에서 시작될 수 있다라는 걸 팀도 팬도 이미 잘 알고 있죠.
에이드리언 뉴이, 그는 항상 조금 다른 엔지니어였습니다. 대부분의 디자이너들이 그래프와 숫자, 풍동 데이터에만 몰두할 때도 뉴이는 항상 한 가지에 집착에 가까운 관심을 보였어요. 바로 드라이버를 이해하는 것. 자, 이건 그의 커리어 전체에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인데요. 이제는 애스턴 마틴에서 그 모습이 페르난도 알론소와 함께 다시 한번 드러나고 있습니다. 최근 패독에서 많은 관심을 끌고 있는 게 있죠. 바로 뉴이와 알론소의 비공개 미팅들. 단순한 기술 브리핑이 아니라 뉴이가 직접 기술 개념을 주행 감각으로 번역해서 설명해주는 대화라고 해요. 알론소는 이런 대화를 나눈 뒤엔 코너 진입, 직선 구간의 속도, 그리고 2026년부터 바뀌는 타이어 특성까지 모든 걸 실전 감각으로 이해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말 그대로 파일럿 맞춤형 공학 수업인 셈이죠. 자, 이건 뉴이가 레드불 시절 막스 베르스타펜과 함께 보여줬던 그 방식 그대로입니다. 자, 단순히 빠른 차를 만드는 게 아니라 드라이버의 스타일에 맞춰 빨라지는 차를 만드는 것. 그리고 이 차이는 뉴이가 레드불을 떠난 이후 팀의 성능이 흔들린 이유 중 하나로도 설명됩니다. 차가 점점 숫자를 위해 설계되었고 드라이버의 감각은 그 후순위로 밀리게 된 거죠. 그렇다면 이제 애스턴 마틴은 어떨까요? 자, 이 팀은 자본도 있고 설비도 있고 큰 투자가 이어지고 있죠. 하지만 늘 무언가 2%가 부족했어요. 그 디테일을 채워주는 존재가 바로 뉴이입니다. 그는 몇 달 뒤에야 트랙에서 드러날 문제를 설계 단계에서 미리 캐치하고 그걸 장점으로 바꿔낼 수 있는 사람이에요. 결국 2026년이 되면 알론소는 물론 랜스 스트롤조차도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니라 자신의 손끝에 맞는 빠른 차를 얻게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정신적인 요소도 크죠. 알론소는 늘 팀과 깊게 연결되는 드라이버인데 이제는 자신과 같은 언어를 쓰는 엔지니어가 생긴 거예요. 이건 신뢰를 높이고 시너지를 만들고 심지어 트랙 위 퍼포먼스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요소입니다. 마치 베르스타펜 뉴이 조합의 2.5 버전이 이번엔 초록색 유니폼을 입고 다시 시작되는 느낌이죠. 결국 알론소와 뉴이의 이 조용한 대화들, 그건 단순한 비하인드가 아니라 애스턴 마틴이 진짜로 타이틀 경쟁에 나설 수 있는 시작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몬자를 떠난 페라리. 표면적으로는 맥라렌과의 격차를 줄였다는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프레드 바서르는 지금이 가장 좋은 흐름이라며 연습과 레이스에서 맥라렌과의 차이가 최근 들어 가장 작았다고 강조했죠. 하지만 이 발언은 현실을 직시했다기보다는 그저 팬들의 실망을 잠시 달래기 위한 말처럼 들립니다. 자, 2025년 페라리는 아직 단 한 번도 정규 레이스에서 우승하지 못했어요. 샤를 르클레르는 일본에서 4위, 루이스 해밀턴은 6위.
둘 다 나쁘지 않은 성적이긴 하지만 홈그랑프리였던 몬자에서 이 정도로 만족할 수 있을까요? 근데 가장 큰 문제는 이 정도면 됐다는 분위기. 페라리는 여전히 2위권에서 안정적인 모습은 보여주지만 맥라렌과는 정신적인 자세부터 완전히 달라 보입니다. 맥라렌은 2023년부터 공격적인 전략과 계속된 개발로 기술적인 기준 자체를 끌어올렸어요. 그에 비해 페라리는 작년 말까지만 해도 맥라렌과 거의 비슷한 위치에 있었지만 2025년 시즌을 앞두고 차량의 95%를 바꾸는 대대적인 리빌딩을 선택했죠. 결과는 일관성 없는 시즌, 승리는 없고 중국 스프린트에서 해밀턴이 잠깐 이긴 것 말고는 전혀 인상적인 퍼포먼스가 없었습니다. 바서르는 몬자에서 우리는 맥라렌에 가까워졌다고 말했지만 현실은 다르죠. 맥라렌은 2023년 오스트리아 이후 지속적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Regulation 한계까지 밀어붙이며 멈추지 않고 개발했고 이게 현대 포뮬러 1이다라는 교과서 같은 팀으로 거듭났죠. 반면 페라리는 리셋을 선택했고 그 결과 오히려 더 멀어졌습니다. 결국 지금의 스쿠데리아는 2위권 상시 멤버 정도에 머물러 있어요. 우승을 노리기엔 부족하고 타이틀 경쟁에는 전혀 영향력을 못 미치고 있죠. 그리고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팬들이 가장 걱정하는 건 이 상태에 만족하는 모습입니다. 포뮬러원 최다 챔피언 팀이 다른 팀의 실수나 운에 기대고 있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일이잖아요. 지금 레드불과 메르세데스는 각각 한 명의 드라이버만 제대로 경쟁하고 있습니다. 만약 두 팀 모두 더 균형 잡힌 라인업을 갖췄다면 지금의 페라리는 지금보다도 더 뒤처졌을지도 모릅니다. 이 현실을 페라리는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해요. 앞으로를 생각한다면 다시 이기는 팀이 되려면 만족이 아니라 변화가 필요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하이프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결승선 채널은 매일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옵니다. 모든 출처는 설명란에 정리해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